예, 와, 진짜 눈이 어마무시하게 옵니다. 그렇죠. 뭐 이 어제 아침 뉴스 들으니까 뭐 백십칠 년 만에, 예, 서울이나 이 십일월 달에 눈이 이렇게 많이 온 게 갑자기 폭설로 온 건 처음이라는데, 이 기상대 예보도 뭐 폭설 주의는 새벽에서도 문자 받았는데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겠죠. 자, 근데 제가 하도 기가 막혀서 온 데가 지금 뭐 눈 적인데, 눈 천지인데, 그래서 제가 한번 촬영을 했습니다. 너무, 예, 아까 했는데 이거, 이거하고 더, 더 뭐 아까 털어낸 거는 뭐 의미가 없을 정도로 지금 이제 파프리카 쪽으로 찍었는데, 이 파프리카 그래도 이거 잎은 약간 노랗게 변했은 것 같아요. 아까보다 좀 얼음 같은 걸 확실히 느끼는데 색이 좀 변했죠. 약간 이제 그 파란 빛이 좀 줄어들고 좀 약간 노란 빛이 생긴데, 알맹이들은 오히려 괜찮아요. 그죠? <laughs> 우리 알맹이들은 더 큰 것 같아. <laughs> 이게 왜냐면 물이 땅에 안 얼면 뿌리는 살아 있으니까 어차피 잎은 뭐 떨어져도 이제 그죠? 잎에 영향이 가는 것보다 이제 이런 이제 열악한 상태에서 뿌리만 살아 있으면, 그래서 알맹이만 커졌으면 좋겠습니다. 생각보다 알맹이만 안 얼으면 좋겠는데 얼마나 어쩌려나 모르겠는데. 근데 재밌는 거는 여기 보면요, <laughs> 이거는 오히려 물을 먹어서 그런지 아까보다 커진 것 같아요. 원래 빗물 받으면 이게 이 채소들이 잘 크잖아요. 그 영양성분들이 많아갖고 제가 따로 영양분을 많이 못 주니까 수돗물만 맨날 주니까. 아, 이게 좀 웃기네요. 아주 어쨌든 재밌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게 촬영했는데 지금 눈이 얼마나 왔냐면요. 와, 우리 베란다 한번 보실래요? 이 완전히 폭 잠겼어요. 이 뭐 아예 보이지도 않아요. 이 나무에서 <laughs> 너무 재밌. 밖에서 이 산에서 야생화 찍는 것 같으네. 이, 이 너무 웃기죠. 너무 재미있죠. 근데 신기하고 그래서 내가 찍습니다. 지금. 지금 눈에 보면 짜자자자 한번 볼까요? 저 축대에 쌓인 눈이 이제 한 십오 센티미터, 녹은 것처럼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온 것 같아요. 기상대 전화는 안 해봤는데 여러분도 급하면 그 일삼일로 누르면 기상대 연결됩니다. 거기다 영 번 누르면 바로 <laughs> 상담원하고 통화할 수 있어요. 제가 가끔 사보면 정보예요. 이거 채소 키우나 비 오거나 바람 불거나 이런 거 따졌을 때 알아보려고. 아, 눈이 그래도 이쁘죠? 이렇게 쌓인, 어? 아주 재미있습니다. 어? 아주 아주 그냥 볼만하네요. 얘들은 좀 미안한데 안타까운 마음 할 수 없고. 자, 여기도 이게 눈이 이렇게 푹 쌓여가지고 참 기가 막힙니다. <laughs> 우리 파프리카 아주 사람 잡습니다. 잡아. 응? <laughs> 음, 그래도 열매들이 이렇게 맺히니까, 열매들은 아직 안 얼고 있어서 근데 뿌리만 살아, 살았으면 좋겠는데, 여기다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야, 완전히 이게 뭡니까? 저기 여기 큰 데가 그 파프리카 크게 올라왔던 데서 뭐 여기 당기인데도 푹 다 잠겼고 뭐 미나리인데 뭐 말할 것도 없네요. 자, 이거, 이거 보십시오. 근데 여기는 이제 창가 쪽이라서 여기 입구 쪽은 좀 녹았어요. 눈이 문 쪽으로 붙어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요렇게 여기 녹아서 이제 열매들이 이렇게 촬영할 수 있어서 좀 귀하게 재밌는 영상을 찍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, 여기도 지금 보-, 보시죠? 예, 여기도 이제 저기 뭐야, 당귀 같은 게 조금 이제 창가 쪽으로 있는 건 조금 녹아서, 그러니까 안쪽하고 붙은 데는 요렇게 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네요. 나머지 뭐, 뭐 아예 막 푹 잠겨 버렸어요. 완전히.
음, 축소된 자연으로 치면, 그죠? 이게 완전히 설산도 이런 설산이 없네, 모양이. 그, 저기도, 자, 저기도 한번 보십시오. 그래서 창가 쪽은 저렇게 조금 녹아서 저쪽 문은 제가 안 열랍니다. 아이고, 또 뭐 번거롭게 할 것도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보실 수 있으니까. 자, 쭉 보면 너무 재밌죠? 예, 아, 아, 야, 언제지 눈천지입니다. 눈천지. 예, 아, 이 소국이네. 작은 나라이. 예, 이제 완전히 눈 소국이 됐어요. 제 텃밭이. 재밌습니다. 자, 어쨌든 근데 이게 재미만 있을 일이 아니죠. 저는 집안에 있을 때 밖에 있는 분 운전하시면 얼마나 지금 위험하고 출퇴근하시거나 일하시는 분들은 지금 걱정이겠습니까? 아, 하, 그럼 조심하시고 운전 조심 무탈하시고 밖에서 생활하시거나 지금 직장 다니시거나 근무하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십시오. 어, 저도 그 안에 있다고 해서 즐길 일만 아는 것 같습니다. 그 남 일이 아니죠. 그런 남의 불편이나 어려움도 같이 걱정하고 해야 되는 게 사람 도의죠. 자, 그러면 무탈하고 조심하십시오. 아마 내일 모레까지 이러고 온다니까 참 걱정, 걱정입니다. 어차피 나 이 아이를 야채들을 저기 하는 건 포기했는데 그래도 뿌리들은 다 살아있으니까 어차피 다 이 년작으로 클 수 있는 작물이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합니다. 어차피 각오하고 있던 일인데 이렇게 갑자기 이럴 줄 몰랐죠. 자, 여러분들 건강하고 무탈하십시오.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